우리 다 같이 일어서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 앞에 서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20절로 28절까지 말씀 우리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들 가운데 다시 살아나사 잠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그러나 각각 자기 차례대로 되리니 먼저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다음에는 그가 강림하실 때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요, 그 후에는 마지막이니 그가 모든 통치와 모든 권세와 능력을 멸하시고 나라를 아버지 하나님께 바칠 때라. 그가 모든 원수를 그 발 아래 둘 때까지 반드시 왕노릇 하시리니 맨 나중에 멸망받을 원수는 사망이니라. 만물을 그의 발 앞에 두었다 하셨으니 만물을 아래 둔다 말씀하실 때 만물을 그의 아래 두신 이가 그 중에 들지 아니한 것이 분명하도다. 만물을 그에게 복종하게 하실 때에는 아들 자신도 그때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신 이에게 복종하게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만유의 주로서 만유 안에 계시려 하심이라. 아멘. 자리에 앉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예수 부활하셨습니다. 우리 옆 사람과 인사하겠습니다. 예수 부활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부활절은 참 놀랍고 위대한 아름다운 귀한 날입니다. 여러분 삶 속에 오늘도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놀란 소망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전 여러분 새벽 기도에 새벽 예배를 통해서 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수 부활로 우리의 삶의 방향이 바뀌어야 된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우리의 삶의 목적이 바뀌어야 된다. 오늘 여러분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여러분의 삶의 방향과 목적이 바뀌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하나님의 영원한 계획입니다. 우리 말씀 보겠습니다. 새벽에도 말씀인데 우리 요한 고린도서 15장 3절과 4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전 새벽에 성경대로는 이 말씀의 의미가 진리라고 말씀했어요.
예수의 부활은 진리입니다. 부활은 진리입니다. 근데 오늘 여러분 또 다른 의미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왜 성경대로 이 말씀을 쓰셨는가? 여러분, 성경대로란 말의 의미는 하나님은 이 성경을 당신의 영원한 계획을 쓰신 것이거든요. 영원한 경륜을 쓰신 것이거든요. 그러므로 성경대로란 이 말씀의 의미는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영원토록 계획하신 영원한 계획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영원토록 이 계획을 이루실 영원한 경륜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단순히 십자가, 단순히 부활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이 우주를 만들고 왜 만드셨는가? 인간을 왜 창조하셨는가? 왜 모든 만물을 만드셨는가? 그 모든 목적이 예수의 십자가 죽으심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있다는 바로 그 말씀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부활을 증명할 때 성경대로 십자가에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성경대로 다시 살아나셨다고 말씀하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저와 여러분 심령을 향한 하나님의 영원한 계획이요 영원한 경륜임을 믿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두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내가 부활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봉독한 말씀 20절로 21절, 22절까지 시작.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첫 열매가 되셨도다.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예수의 부활만 증명하고 부활만 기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도 부활해, 나도 부활하고 너도 부활해. 여러분, 이 믿음의 길 축복합니다. 예수의 부활은 우리가 부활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러나 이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들 가운데 다시 살아나사 잠자들의 첫 열매. 여러분, 왜 잠자들의 첫 열매라고 말씀하십니까? 첫 열매라 말씀하신 것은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계속된 열매가 있다는 것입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예수 부활로 내가 부활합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내가 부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으리라. 그래서 뭐라고 말합니까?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오실 수밖에 없었던 것은 첫사람 아담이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함으로 그가 죽음으로 그 원죄가 모든 인류에게 미쳤습니다. 그래서 한 사람 아담으로 모든 인류는 죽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오심으로 십자가 지시고 그 피를 흘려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신 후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모든 심령들은 생명을 얻습니다. 이 은혜가 저와 여러분 삶 속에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그러므로 이 세상의 삶을 초월합니다. 우리 말씀 보겠습니다. 고린도서 15장 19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니라. 전 저 말씀을 대할 때마다 참 통쾌한 말씀이에요. 여러분, 저 말씀이 얼만큼 멋진 말씀인지 아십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데 만약 우리의 삶이 이 세상만 바란다면 너도 가장 불쌍한 자라. 바꿔 말하면 어떤 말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들에게는 또 다른 삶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루살이는요 내일을 몰라요. 딱 하루만 살기니까. 여러분, 하루살이에게 내일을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내일이 없는데. 여러분, 인생의 7, 80, 인생의 다라고 생각하는 이 세상 사람들은 영원을 몰라요. 영생을 몰라요. 근데 여러분, 우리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우리에게 어떤 놀라운 은혜를 주고 있는가? 여러분, 우리의 바람, 우리의 소망, 우리의 꿈이 이 세상이 아니라 영원한까지 이어지는 꿈과 소망이라는 것입니다. 전 이런 믿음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이 땅의 7, 80이 전부라고 바라보는 삶이 아닙니다. 전 여러분의 인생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인하여서 여러분 인생이 이 땅 7, 80이 전부라고 믿는, 그걸 바라보고 그걸 소망하고 그거를 추구하는 그런 삶이 아니라 또 다른 삶이 있어요. 오늘 새벽에 말씀드렸던 말씀이 그 말씀이거든요. 또 다른 삶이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들은 세상 사람이 올 때 어떤 놀라운 의미가 있는지 아십니까? 삶이 달라요. 여러분, 삶이 달라요. 오늘 제가 새벽을 마치고 잠시 좀 쉬다가 이제 준비하고 나오려고 하는데 우리 집이 그러나요? 삶이 달라, 종민아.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진짜 믿으면 삶 자체가 달라요.
여러분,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우리 여러분 심령 속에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부활의 소망이 여러분 심령 속에 있어서, 아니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한 하나님의 생명이 우리의 심령 속에 있어서 우리의 삶이 이 세상에서 다른 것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그 사람은 어떤 삶을 살까요? 우리 말씀 보겠습니다. 골로새서 3장 1절로 2절의 말씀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여러분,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내가 진짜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동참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생명이 내 심령 속에 있는 심령은 이 땅을 사는 삶이 분명히 다릅니다. 우리는 드디어 위의 것을 생각하고 위의 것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이 땅을 살지만 이 땅이 전부가 아니라 이 땅에서 하늘을 품고 하늘을 바라보고 하늘 소망을 두고 영원한 하늘을 추구하고 나가는 위대한 삶으로 살아갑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여러분의 삶 속에 살림이 다른 놀라운 은혜의 축복으로 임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영광 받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우리의 부활임을 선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나의 부활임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이 다른 것을 증명하는 위대한 크리스찬 삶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축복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